역사는 반복될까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가장 큰 불씨가 되었던 리먼 브라더스 사태를 중심으로 지금의 소비자물가지수 상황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당시 급격한 주택가격 하락과 금융상품의 폭발적 확산은 인플레이션과 소비 패턴에 큰 충격을 주었죠. 오늘날 미국의 소비자물가지수는 점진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이는 인플레이션 압력이 지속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러한 인플레이션 추세는 과거 금융위기와는 다른 맥락이지만 소비자들의 구매력과 금융시장의 불안정성에 여전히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단순 비교를 넘어 복합적인 시사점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금융시장에서 장기채와 단기채의 수익률 차이, 즉 채권 수익률 곡선은 매우 중요한 지표입니다. 2008년 당시 채권 수익률 곡선은 이미 불안정한 신호를 보였으며 단기금리가 상승해 기업과 가계의 금융 부담이 커졌습니다. 최근에는 채권 수익률 곡선이 가팔라지는 curve steepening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는 경제 성장 기대감과 인플레이션 전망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curve steepening이 지나치면 유동성 문제나 신용 경색이 발생할 수 있어 금융위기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리먼 브라더스 사태에서 우리는 채권 시장의 불균형이 어떻게 금융 전반의 붕괴로 이어졌는지의 교훈을 다시 한번 되새겨야 합니다.